TRVLWEGO 캠핑 하이킹 자켓은 가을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남성용 바람막이 자켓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빠른 건조 기능과 방수, 방풍 기능을 갖추고 있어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늦가을 쌀쌀하고 흐린 날씨에도 알맞아 캠핑, 등산, 트레킹 등 다양한 아웃도어 스포츠에 적합합니다. 사이즈는 일반보다 작게 나온 아시아 사이즈이므로 구매 전에 꼭 사이즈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무게로 활동성이 뛰어나며 트레킹과 같은 활동에 편안하면서도 실용적인 자켓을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OTTOCAST Play Video Pro 무선 CarPlay 및 무선 안드로이드 자동 어댑터는 기아와 토요타 차량에 최적화된 차량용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 유선 CarPlay 시스템을 무선으로 전환해 편리함을 더하며 dual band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사 점 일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단, 넷플릭스 시청을 위한 인터넷 연결이 제한될 수 있어 사용 환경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성품은 완벽하게 포함되어 있으며 설치 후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이상과 아이폰 육 이상 모델과 호환되나 일부 브랜드 및 차량 모델은 지원되지 않으니 구매 전 호환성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Li-Ning Men SOFT GO 이 니트 슬립온 캐주얼 운동화는 뛰어난 쿠션감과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통기성 좋은 폴리에스터와 메쉬 소재로 땀과 열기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며 중간 너비의 실착감이 안정적입니다. 손쉬운 슬립온 디자인으로 빠른 착화가 가능하며 에바 밑창과 피유 깔창으로 경량성과 충격 흡수를 지원해 데일리 조깅이나 가벼운 운동에 적합합니다. 발목 위까지 올라오지 않는 낮은 디자인으로 활동성이 뛰어나며 콘크리트 바닥 같은 일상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기능성 운동화입니다.